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들이 그냥 저에게 매일 전화해가지고 그냥 일도 못하게 전화하셨죠? 어, 여기 세라믹볼로 정수해주는, 정수해서 키우는 깨끗한 이 집 부추 정말 보세요. 이게 여기 멀칭도 이렇게 이렇게 겨, 요걸 이렇게 완결 깔려 있고, 여러분 이 부추가 드디어 이제 즙으로도 많이 팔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즙도 계속 내려달라 그러면 내려주실 거지만 이제부터는 이 부추 지금 여기 지금 계속 벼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건데 이 부추 보세요. 얼마나 깨끗한지. 이 부추가 이제 여러분을, 여러분에게 갈 거예요. 제가 이 활용법 계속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활용법. 이거 부추는 많이 드실수록 좋은 거거든요. 많이 드실수록. 이거를 저희가 그 뭐지? 데쳐서 생으로도 드셔도 되고 즙으로도 드셔도 되고 또 왜 그 뭐라 그러죠? 믹, 사과랑 넣고 같이 갈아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많은데 요거를 판매 이제 시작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근데 미리 주문하셔갖고 벌써 이렇게 배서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오 킬로그램 단위, 오 킬로그램 봤자 여러분 냉동실에다, 냉장고에다 보관해 놓으면요 너무 좋더라고요. 저희 이게 또 오래 보관되더라고요, 이 집 부추가요. 오 킬로그램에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삼만 오천 원.
오 킬로그램에. 그리고 십 킬로그램에는 택배비 포함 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포함.
네. 여, 저기 육만 원짜리 사셔가지고 주변 분들과 나눠 드셔도 되고, 이거 이제 계속, 계속 대놓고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얼마나 깨끗이 잘 길러졌는지 여러분 보세요. 이거 이렇게 깨끗해요. 아주 손질할 것도 없어. 원래 이분들이 보통 깔끔하신 분들이 아니야. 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제 베고 나면 요거 그렇게 많진 않아요, 여러분. 이거 베고 나면 또 이어서 또 어떤 부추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갈게요, 글로. 여러분, 지금 제가 저쪽 동에서 그거를 싹 팔고 나면 이제 바로 얘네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잘 지금 크고 있죠. 이렇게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부추가. 보세요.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이어서 저거 이어서 바로 이거를 지금 할 거거든요. 다른 집에 비해서 부추가 굉장히 많은 집은 아니에요. 정말 잘 길러내는 집이지 무조건 많이 하는 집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추 농가에서 믿고 믿고 드시고요. 또 이제는 이미 벌써 세라믹볼로 정수해서 주는 농가 그러면 저희한테 그냥 왜 빨리 안 파냐, 왜 빨리 안 하냐 막 난리 나죠. 또 가을에, 겨울에, 겨울에 한 동?
네, 결에, 네, 네, 한동.
한 동, 한 동 정도, 한 동 정도 한 오십, 오십여 분 정도 아마 뿌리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뿌리 기다리시는 분들 많죠. 예, 여러분들 그때도 또 이 집 거 믿고 쓰셔요. 부추도 뿌리를 어떤 집 걸 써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대로 뭐 알겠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 보신 분들이 또 주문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작년에 팔고 새로 심은 거 옆동. <laughs>
예, 예, 또 작년에 팔고 옆동 있는 걸 한번 가볼게요, 제가. 와, 이쁘죠? 이 동을 캤던 거예요. 이 동을 뿌리를 캤는데 이 집의 또 특징은 뭐냐면 다른 집들은 이 부추 뿌리를 오래 있다가 캐죠?
네네. 한 오 년 이상 있는데,
오래, 예, 오 년 이상 넘어야 캐지. 왜냐면 이 씨앗도 만만치 않잖아요. 비싸잖아요.
음, 모종, 저희는 이제 모종
모종이, 예, 모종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서 오 년 이상 돼야지 뽑고 막 그러거든요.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기간에.
네, 오 년에서 칠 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집은 안 그래요.
저희는 삼 년 만에 한 번씩, 이 년, 네.
예, 삼 년에 한 번씩, 이, 삼 년에 한 번씩 꼭 이거를 해고 새로운 모종으로 다시 심거든요. 그래도 왜냐면 보통은 농가들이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이분들은 그런 트릭을 쓰지 않고 정직하게 농사 지으려고 굉장히 애쓰시거든요.
네, 트릭은 아니고, 원래가 그 수명이, 부추가 수명이 오 년에서 한 칠 년 정도 아니면 뭐 팔 년 정도 그렇게 하- 하고 나서 교체를 한대요.
예, 네, 네, 네. 음. 아, 아, 원래가, 아,
예, 근데 이제 저희는 그렇게 하면은 좀 나중에 한 사, 오 년 되면 좀 힘들어서 저희 해보니까.
음. 아, 부추가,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냥 한, 일 년에 한 번씩 한번 심어보자. 그렇게 해서 작년 이제 삼, 이제 이 년 차부터 그렇게 한 거예요.
아. 아, 이게 연구를 계속 해보, 해보시다 보니까, 농사를 지으시다 보니까, 늦, 그러니까 늦게 뽑아서 하면은 좀, 아, 그래서 바꿔주시는구나.
네. 네. 그래서, 예. 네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오 년, 육 년, 칠 년 그냥 아유, 사그러질 때까지 계속 놔, 놔둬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농가들은 대부분 많이 그러잖아요. 집에서 그냥 조금씩 농사 지시는 분들은. 근데 여기는 삼 년에 한 번씩 보통 다 뽑아낸다고 하니까 여러분.
집에서 조금씩 심어주시는 분들은 해마다 뿌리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예, 그렇게 심어주시면 그 다, 그 다음에 더 잘 먹을 수 있어요.
예. 네. 네. 아, 옮겨 심죠? 아. 아, 그렇구나.
네, 거름도 봄에는 좀 많이 주시고, 물도 좀 많이 주시고, <laughs> 그러시면 잘 먹을 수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예. 자, 이제 거기 보여줄 거 이제 마지막. 자, 이쪽 동. 어, 여기 이제 비기 시작 들어갔죠? 영상이 아마 올라갈 때쯤 되면 아마 벌써 반 이상은 다 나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자, 믿고 먹을 수 있는 부추 농가, 여러분 세라믹 볼로 정수해서 줘서, 저도 세라믹 물로 정수한 물을 먹어봤는데 굉장히 좋고요. 여러분, 그, 어, 이 농가에서 나온 그 부추즙 있잖아요, 여러분. 아, 나는 택배비가 오천 원 붙는 줄 알았더니 여러분에게 감사하는 마음에서 택배비를 오천 원을 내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부추 즙, 즙값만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부추 즙은 즙대로 계속 또 저기 팔아주시, 사주시면 되고요. 구매해 주시면 되고, 몸이 진짜 나는 차가운 성질이다, 내 몸이 차갑다 하시는 분들은 부추를 늘 옆에 끼고 살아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제가 밥 먹을 때마다 부추, 제 밥상 위에 부추 있는 거 보셨죠? 네, 부추로다가 막 고추장으로 했다가 또 겉절이를 무쳤다가 또 만능 초절임 간장 소스로 해서 무쳐서 고기 쌈에 드시, 먹었다가 막 여러 가지로 활용하는데, 오늘도 저희 참 그 백숙 하는 데 있잖아요.
네네.
백숙 하는 데 양 한 그릇씩 갖다 줬거든요. 와, 또 달라고 또 달라고 또 달라고 너무 맛있다 그래서 백숙에 백숙보다 그 부추를 더 많이 달라고 그러셔갖고, 아유, 저 오늘 혼났습니다. 오늘 백숙 굉장히 많이 나갔는데 백숙 드신 분들이 오늘 내가 선택 잘했다, 오늘 부추 많은 날 막 이러셔갖고 부추 굉장히 많이 드셨어요. 저희 집에 오실 때 백숙을 드시면서 부추를 달라고 그러세요. 그러면 제가 부추가 있을 때는 많이 드리고 없으면 조금 드리고 그러니까. <laughs>
예, 안 먹는 애들 김밥에 넣어줘도 잘 먹는 것 같아요.
그럼요. 이거 김, 김밥, 부추김밥을 한번 제가 한번 싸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예, 김밥에 세, 예, 살짝 데쳐서 그냥.
예.
예.
자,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구매해 주실 때, 어, 거기에 문자에다가 농가 힘내라고 한 번씩 또 문자도 놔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